할렐루야! 성결한 삶을 위하여 6월 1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0장 12절에서 22절 말씀 중 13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행복의 조건이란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과거를 돌이켜보므로 오늘을 재조명하라고 하십니다. 신명기 10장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이 반역한 후 십계명 돌판을 두 번째로 받은 사건을 오늘과 연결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은 하나님의 품성의 사본이자 하나님 마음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두 돌판을 다듬어서 궤 안에 넣어가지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두 돌판에 십계명을 기록하셨습니다. 언약궤 안에 들어간 이 십계명 돌판은 다시는 깨지지 않을 것입니다. 모세는 이어 여호와께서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이스라엘에게 묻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만민 중에 택하신 것은 하나님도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라 말합니다. 인간의 행복의 조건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가까이에, 아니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사는 것, 이것이 참된 행복의 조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자녀들의 행복을 위하여 주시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요약하면 사랑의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십계명을 지키기 위해 힘쓰는 것, 이것이 우리의 행복의 조건입니다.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이런 행복을 누리는 사람을 성경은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거듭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자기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추며 사는 사람입니다.
오늘 다시금 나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나는 마음의 할례를 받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고 있는가? 나의 행복을 위해서 오늘도 쉬지 않으시고 일하시는 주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행복의 근원 되시는 주님의 말씀을 힘써 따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거듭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